오늘 저희가 파자마 파티할 숙소입니다. 따라오세요.
딱이네.
이야, 핑크핑크하네.
핑크핑크하죠? 자, 들어오세요.
연인들끼리 오면 최고겠다. 사진 찍으면 이쁘게 나오겠는데?
아니, 왜 이렇게 핑크야?
สวัสดีค่ะ Five people. Hi.
Pay money.
Pay, pay.
Two thousand.
Two thousand Two thousand 바트.
칠만 오천 원이네.
오. 가성비 최고야.
Private zone? 그래도 좋은 데인가 봐. 어, 이 층이야.
뭔가 상업적인 핑크 느낌이 아니고 가정적인 핑크 느낌이야.
ขอบคุณค่ะ.
이야.
신발을 어떻게?
벗는 것 같은데? 아, 이 침대가 많네요. 이게
어때요?
뭐야?
침대 남아 돕니다.
이야.
이게 뭐야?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와, hello hello.
야, 근데 진짜 웃긴다 여기.
웃긴다.
재밌다.
귀엽지? 오늘 파자마 파티하기 딱이지 않니? 어?
애기들 데려오면 진짜 좋아하겠다. 와.
이거 무슨 핑크 부대 같은데? 핑크 네모, 핑크 네모반.
핑크 나라.
핑크 네모반.
좋지, 좋지.
어. 핑크 네모반.
핑크 네모반.
동민이를 위해서 에어컨.
형 에어컨 어디 어디 하고 싶어? 나?
아니 이거 정해. 어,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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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정해.
어. 어. 에어컨 옆이 제일 낫지 않아 형?
아니 근데 감기 걸려서.
감기 있어서.
어, 근데 또 얘 또 더운 걸 싫어해서 네가 네가 정해.
그래서 저쪽 끝에 끝에가 나아.
그래?
그 다음에 요거 쟁탈전이야.
요거 쟁탈전.
그 다음에 요거 쟁탈전이야.
요거 쟁탈전.
그치?
그리고 요거 요거 쟁탈전이고 동민이가 선점에서 먼저 저기 선택권은 줬지만 독은 해야 돼요. 어, 내가 지금 사독이라 어쩔 수 없어.
어.
핑크에 관련된 거?
어? 잠깐만.
어? 오랜만에? 좋다 좋다.
아, 나 이거 잠깐만. 나, 아, 나 그때 홍콩에서 나 실패했는데.
형 이거 좋다. 이거 옷걸이 다섯 개가 있는데.
옷걸이 걸기.
우와. 우와. 우리 사, 오등이야. 우리 사, 오등.
우리는 끝난 거야.
괜찮아?
하시죠.
가시죠.
자, 갑시다.
세 개 중에 몇 개로?
세 개 던져서 뭐 가장 많이 걸리는 사람이지 뭐.
자.
오, 와.
오.
예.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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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
와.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만 걸러도 되겠다. 와! 자,
어렵나?
아, 잘 안 돼, 잘.
자, 이 번 하나만 걸어도 돼요. 자, 이 번 하나만 걸어도 돼요. 하나만 걸어도 돼요.
아씨, 어떻게 해야 되지?
유도리.
보자.
와! 와!
얘 요새 왜 이래?
미쳤다. 와, 던지기 왕.
얘 요새 왜 이래?
네.
오, 저거 떨어뜨리면 어떻게? 떨, 떨어져라, 떨어져라. 아.
오케이! 안정권.
와, 이게 걸린다고?
야, 씨.
야, 대박이다.
요새 봐.
어, 장동민.
어, 어떻게 해, 형.
중이염 장동민.
이것만 하고 누워줘.
아픈 지니어스.
응.
미안해, 우리가 이거 시켜서.
아픈 천재. 걸려라, 그냥.
아, 쉽지 않아.
그냥 걸려라. 아유, 그냥 걸려라. 아유, 걸려. 얘는 아프니까 걸려라.
와!
얘는 아프니까 걸려라.
와!
대단하다. 됐어, 됐어.
와! 와!
그래, 빨리 가, 빨리 가.
자리 의미 없으니까.
그렇지, 너는 뭐 이미 뭐.
누우세요, 누우세요. 네, 쉬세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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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누워. 가, 가.
가서 자, 쉬어.
야, 지니어스.
와, 이 동민이 형은 대충 하더라고. 아, 되게 못한다.
못해.
얼음 없는 볼 됐어.
이 골프 치는 애들이 이거 못하더라고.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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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거 봐, 못해.
아, 너무 못한다.
어, 이게 못해, 이런 거 잘.
걸려줘!
어, 이게 못해, 이런 거 잘.
걸려줘! 음, 걸려줘! 음, 와! 나이스! 십구.
오케이.
아, 네. 와. 와, 이게 남아?
사독 위험하죠. 이번에 걸리면 끝이에요, 그냥. 오늘 왜 이렇게 맹구 같냐, 근데. 맹구 같냐, 근데.
아니, 사독이야.
예민하다.
아니, 맹구 같다는 게 왜.
예민해.
아니, 사독인데.
목소리 떨리는 거 뭐야, 지금 서운한 거야? 노래 불러줄게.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너는 내게 묻지 마.
아, 걸려야 돼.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너는 내게 묻지만 너는 내게 묻지만 대답하기는 힘들.
아, 마지막, 마지막.
예! 예! 와! 와! 와!
걸렸다 나갔어. 자, 들 늙은이 대 완전 늙은이.
어, 둘이 나온 거지?
야, 너 니어. 나 너 퍼터 잘했잖아. 왜 그래?
몇 번째 걸리냐도 중요하잖아.
그렇지.
이거 재밌다 근데 이거.
오십사. 와! 걸었어. 오십사. 와! 걸었어, 걸었어.
두 번째 걸렸어.
두 번째 걸렸어. 안 돼, 오독은 진짜 안 돼.
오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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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독.
끝났다, 끝났어.
오도독.
대희 형 첫 번째 걸, 걸면 돼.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오도독.
아, 내가 첫 번째든 최소한 두 번째는 걸려야 되네.
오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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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독.
와, 보고 계십니까? 와. 자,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도도독. 너무 놀렸죠?
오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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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독.
오케이, 나 여기.
오도독 오도독.
넓게 잡으자.
나 여기 에어컨 싫어.
그래? 나 맨 끝에.
나 여기 그럼.